고소고발인으로 참여하는 인원은 고소인 가족 377명을 포함해서 시민들 참여 총 고소고발인은 54,416명이고요. 그 다음에 피고소고발인은 2014년 5월 10일까지 국정원장으로 있었던 남재준 전 국정원장, 그리고 2014년 7월 달부터 2015년까지 국정원장으로 재직했던 이병기 전 국정원장, 그리고 사고 직후 5월 11일부터 국정원 제2차장으로 있었던 김수민 변호사, 그리고 국정원 성명불상의 세월호 유가족 사찰 행위를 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국정원 직원들, 이렇게 피고소 고발인입니다. 고소를 하는 이유는 사회적 참사 특위에서 밝힌 것처럼 국정원이 사고 직후부터 2014년 11월까지 세월호 유가족을 사찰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특히 김영호 씨에 대한 46일간의 단식 후에 입원한 병원에 대해서 계속 국정원이 정보를 수집 취득하고 있는 그 과정들이 CCTV를 통해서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이미 국군기무사령부가 유가족 사찰할 때 기본적인 구조가 상급자가 세월호 유가족의 진상규명 활동을 여론을 조작하기 위해서 국군기무사령부 상급자가 지시를 하고 하급자가 따랐다는 그 구조대로 국정원도 세월호 유가족을 2014년 4월 16일 사고 이후부터 2014년 11월까지 사찰한 행위의 구조는 같을 거다. 그렇다라고 하면 그 당시에 국정원장으로 있었던 국정원장의 상급자, 그리고 국정원 제2차장의 상급자들의 지시 또는 묵인하에 혹은 승인하에 세월호 유가족에 대한 사찰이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밖에 없다. 그런 측면에서 남재준, 이병기, 그리고 김수민에 대해서 고소고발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미 세월호 참사 직후에 많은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것처럼 세월호가 사고가 나는 경우에 제일 먼저 세월호 사고보고 계통도에 따르면 국정원 인천지부와 제부지부에 보고를 하도록 되어 있고, 실제로 당일 9시 10분경 세월호 선원이 국정원에 보고했다라는 사실을 그 당시에 국무총리였던 정홍원이 국회에서 답변을 했고, 물론 그것에 대해서 해명이 있었긴 하지만 그런 과정들이 석연치 않고, 그리고 많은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세월호 참사 직후 선원에 대한 조사 과정에서 선원들에 대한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목포 해경이 수사하는 과정에서 성명불상의 사복을 입은 두 명의 국정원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수사 행위에 참여를 했고 한 것으로 의혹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이례적으로 이준석 선장이 목포 해양경찰서 유치장에 있지 않고 목포 해경 경사 박모모 경사의 집에서 거주하면서 들어가는 CCTV에 의혹의 두 명이 CCTV에 확인이 되고 있고, 박 경사의 부인도 이준석 선장과 집에서 머물면서 사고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다라는 진술이 있고, 그리고 이상하게도 주차장에서 집으로 올라가는 아파트 CCTV가 수사 과정에서 삭제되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런 의혹들이 전반적으로 보면 국정원이 세월호 침몰 원인과 구조 과정에 어떤 형태로든지 관여했을 거다라는 측면에서 고소고발을 하게 되었고, 특별히 고소고발하는 이유는 정부의 대응의 적정성과 관련돼서 수많은 의혹들이 제대로 밝혀지지 않으면 이런 재난 참사 시에 정부의 적정하게 대응하지 못한 부분들이 또다시 은폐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재발 방지 차원에서 진상을 철저히 밝혀달라는 취지로 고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 고소고발 내용에 포함되는 주요 범죄 행위는 사찰과 관련돼서는 직권남용 그리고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행위이고, 선원들에 대한 그 수사와 그 다음에 보고와 관련된 내용과 관련돼서는 국정원법상에 민간인에 대한 수사 권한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국정원 성명불상의 2인이 수사에 관여를 했다라고 하면 그것은 국정원법에서 정한 직권남용죄에 해당이 된다라는 내용이고, 만약에 CCTV와 관련돼서 국정원이 관여했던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삭제되었다면 그것은 증거 은닉 행위에 해당된다는 취지로 고소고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1차, 2차에 걸려서 저희가 고소고발을 47명을 했습니다. 책임자들을. 근데 지금 제대로 검찰 특수단이 수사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들고요. 가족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3차 고소고발까지 국정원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예정돼 있는 사안이었고, 서참위에서 지금 수사 의뢰한 내용도 국정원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지금 유죄로 판명이 됐죠. 기무사의 유가족 사찰 부분도 국정원의 지시로 기무사에서 유가족들을 사찰하지 않았나 하는 정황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검찰 특수단이 제대로 수사해야 되는 거고, 또 지금 저희가 고소고발한 인원들을 보면 우선 한 3인 정도는 특정할 수 있으나 나머지는 특정할 수 없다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는데 보도자료도 나오겠지만 그건 그 서참위에서 지금 수사 의뢰한 그 담당자들, 담당 그 정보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국가정보원 직원들, 그분들에 대해서 같이 고소고발이 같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런 거는 숫자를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정할 수 있는 한 3명, 그리고 그 2명에 대해서는 저희가 직접 고소고발이 들어가는 거고, 성명불상으로 하는 것, 그 사람들은 검찰에서 수사해서 더 밝혀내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국가기관으로서 국가정보원이 하는 일이 뭡니까 도대체? 우리 2014년 당시 미수습자들이 다 돌아오지도 않은 때입니다. 그때는. 우리 실종된 아이들이 다 돌아오지도 않은 때인데 우리가 무슨 국가 전복 세력도 아니고 간첩도 아니고 우리를 왜 사찰하고, 도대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단식 46이라는 유민 아빠는 왜 사찰하는 겁니까? 우린 반국가 단체가 아니고요. 그냥 자식 잃은 부모들이야. 이런 사람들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금 고소고발한 게 개인정보보호법, 그다음에 국정원법 위반, 직권남용, 이 정도로는 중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정보기관의 사찰 부분에 대해서 일반인 사찰에 대해서 더 강력한 처벌 규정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국회에서도 노력해야 되고요. 이 아마 검찰에서 어떤 법리를 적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강한 법리로 해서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기소와 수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